어, 목요일입니다. 아, 오늘 아침에는 너무 피곤하네. 아, 자고 싶은데 운동하기 전에 조금 삼십 분 자고 싶은데 일단 가서 좀 침 맞고 물리치료 좀 하고 와야겠어. 그저께 침 맞고 물리치료 하니까 좀 괜찮은 것 같더라고. 그때 뭐 잠깐 자는 거지 뭐. 아, 하체 운동은 다음날은 되게 졸린 것 같아요. 아, 아, 몸이 좀 더 빨리 타이트하게 빠져야 되는데 참 쉽지 않네요. 탄수화물 더 줄여야 되나? 지금 현재도 하루에 순탄 백 그램 정도 먹거든요. 아, 워낙 잘 안 빠지는 체질이라 이거 탄수화물 조금 넉넉히 먹고 또 다이어트 잘 되는 사람들 보면 부러워요. 아, 지금 이제 아, 오늘 이상하게 너무, 너무 피곤해. 아, 아침 급하게 먹었나 속 쓰리네. 아, 오늘은 오, 오전에 어깨 운동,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어깨 운동하고 오후에 가슴이랑 삼두.
제한 속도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아, 오히려 컨디션은 좀 오후 때가 더 나으니까 오전에 빨리 끝내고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제한 속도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좀 쉬었다가
전방에 추락 주의 구간입니다.
운동을 하고, 운동을 하는 게 더 낫더라고. 아, 이렇게 졸리냐. 어. 그 어저께 누가 댓글에 인클라인에서 고개를 이렇게 들고 하는 이유, 이게 내가 들려고 드는 게 아니라 사람이 힘했을 때는 목, 목에 힘이 팍 들어가요. 응? 경추 쪽에 힘이 팍 들어가서, 어? 그 힘이 들어가는 거죠. 이거 뭐 자연스러운 거죠. 뭐 일부러 내가 들려고 해서 들고 말라고 해서 말고 그런 게 아니라 고개 한번 이렇게 붙이고 한번 힘 한번 줘보세요. 우리가 음, 맹수가 사냥할 때도 목에 힘을 팍 주잖아요. 자세를 낮추고 그런 것처럼 뭐 똑같 비슷한 거죠. 음. 아, 앞판 보면 다이어트가 아, 그래도 많이 빠졌다 그러다가도 뒤에 보면 아, 아직 멀었어. 뒤에가 너무 안 빠져. 아. 음. 음. 어, 어, 왜 이렇게 오늘 졸립지? 아침에, 아침에가 기운이 제일 없는 것 같아요. 일어나서 공복 유산소 하고 밥 먹고, 어, 그때부터 기운 쭉 빠져.
잠시 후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또 운동할 때는 이제 또 파트너들이 와서 또 운동 딱 하고 그러면 또 이제 텐션이 좀 올라오는데, 아, 씨. 조만간 또 진통제를 먹 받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한 달, 이제 한 달치 타는데 다 먹었어. 아, 그래도 진통제 먹어서 팔꿈치랑 엘보 쪽이 조금 괜찮아서 다행이지. 아, 예전에 진짜 이거 너무 아파서 운동도 안 되고. 근데 지금은 또 이제 전완근이 아파서 또 이제 이두 운동이나 이런 거 할 때 엄청 아파요. 팔을 틀거나 이렇게 살짝 들어 올리면은 엄청 찌릿찌릿하면서 약간 그런 느낌. 아, 뭐라고 해야 되나 이게. 아, 진짜 짜증나게 아파요 그냥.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웬만하면 이두는 이두 운동 할 때 자극도 잘 오고 펌핑도 잘 되는데 자극을 잘 못 느끼겠어, 이 통증 때문에.
제한 속도 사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아, 아, 전 오늘 일단 졸려서 말을 못 하겠어요. 일단 오늘 일단 어제 어깨, 어, 오늘 메인이 어깨니까 어깨 강력하게 부셔보겠습니다.
잠시 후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음, 이따 뵙겠습니다. 음, 첫 종목은 Smith machine military press. 아, 아, 어깨가 이렇게 좀 불편해. 아, 아, 텐션이 올라와야 되는데. 아.
아, 오, 오케이. 팔에 힘이 안 들어가지. 아, 자, 라스트 세 장, 세 장, 두 장, 한 장 드롭 세트 진행하겠습니다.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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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아, 아. 자, 보세요.
일곱, 여덟, 아홉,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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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아, 아, 자, 이제 쌀. 아, 이제 뭐, 쌀 마지막. 아, 이 전완근이 너무 아파서 처음에 한두 개 할 때까지는 되게 아파요. 하, 굉장히 거슬리게 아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아, 업라이트 row. Upright row. 전화가 다 끊겼네. 아. 음. 여보세요? 두 개만 더. 하나 더. 이렇게. 아. 아. 이제 머신 프레스. 자, 마지막. 어. 아, 이게 땡길 때도 엄청 아파. 이게 왜 아픈 거지? 갑자기.
힘을 제일 많이 쓰는 데에서 그렇잖아.
큰 힘 쓸 때는 안 아픈데 자잘한 거 쓸 때 엄청 아파요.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잘 못 들죠? 이렇게 들죠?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이거 지금 이게 살짝 이렇게 하면 엄청 아파요. 이게 살짝 탁 주면.
그러니까 이쪽에, 이쪽 근육 중에 하나가 뭐 약간 좀
때부터 약간 인대 늘어난 이런 느낌?
늘어났던지 아니면 뭐 좀 약간 아프게 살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무겁네, 대장. 이게 팔꿈치가 아파서 힘을 잘 안 써버릇하니까 어깨 힘이 제일 떨어져요. 그 다음 가슴 힘도 좀 떨어지긴 했지만 어깨 힘이 제일 많이 떨어져요. 아, 오케이.
아홉,
둘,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어. 케이블, 케이블, 프론트. 아, 머리가 너무 아프니까 이거 할 때 힘이 막 힘이 안 들어가네. 아, 씨. 이걸 아픈 걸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제 케이블.
아, 아, 야, 아주 후면. 아, 아, 이제 아픈 거 다 끝났다. Bent over raise 삼 세트만 더 하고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마지막. 아, 제 센터 빌런이 몇 명 있는데 그중 하나가 왔네요. 진짜. 이 빌런, 헬스장 빌런이 딴 게 빌런이 아니에요. 그냥 일반 사람들처럼만 행동하면 되는데 그 외의 행동들을 해서 이제 빌런 취급을 당하는 거예요. 아. 오케이. 끝났고, 마지막 하이퍼 익스텐션.
아유. 아, 고맙습니다. 어, 어깨를 잘 했는데, 아, 좀 이상하게 힘드네. 아, 다이어트 하다 보면은 저 같은 경우는 확실한 건 아닌데 잘 하다 한 번씩 되게 힘들 때가 있어요. 그 구간을 지나면 좀 지방이 더 빠진다든지 몸이 좀 바뀌고 약간 그런 느낌이 좀 들긴 해요. 뭐 그렇게 해도 생각해야죠. 네, 힘든 것도 좀 버티고.